오늘 대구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와 같은 쉰일곱 명입니다. 종교시설을 중심으로 확산세가 이어졌습니다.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영 시 기준 대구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쉰일곱 명입니다. 모두 지역 감염 사례로 달성군 여덟 명, 서구 여섯 명, 달서구 세 명, 중구와 남구가 각각 한 명입니다. 북구에서 가장 많은 열일곱 명이 나왔고 동구 열네 명, 수성구 여섯 명, 서울 한 명입니다. 이 가운데 여섯 명은 중구에 있는 한 대형 교회에서 나왔습니다. 지난달 이십칠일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교인 두 명이 확진돼 신도 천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한 결과 확진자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 확진자 가운데에는 동구에 있는 유치원 교사도 포함됐는데 이 유치원 원생과 교사 백여 명을 상대로 진행한 진단검사에서 다섯 명이 확진됐습니다. 지금까지 중구 교회와 동구 어린이집에서 나온 누적 확진자는 스물여덟 명입니다. 북구에 있는 교회에서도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지난달 이십육일 교인 두 명이 첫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고 이 교인이 다니던 요양기관으로도 번져 오늘 여덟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. 북구 교회와 요양기관 관련으로 지금까지 총 마흔여섯 명이 확진됐습니다. 집단 감염이 발생한 동구 교회에서도 세 명이 추가됐습니다. 종교시설에서 두 명, 이 시설과 관련된 어린이집에서도 한 명이 추가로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백이십이 명으로 늘었습니다. 달성군에 있는 종교시설에서도 한 명이 추가로 확진돼 누계 아홉 명을 기록했습니다. 이 밖에 서구 의료기관에서 여섯 명이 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는 백네 명으로 늘었습니다. 달성군 일가족 관련으로 세 명이 감염됐고 중구 소재 피씨방, 남구 고등학교, 서구 체육시설과 관련해 각각 한 명이 확진됐습니다. 확진자의 접촉자 열세 명, 감염원을 조사 중인 확진자는 일곱 명입니다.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.